A라는 원의 방정식이 존재해요. 반지름은 2예요.
응,
B라는 또 다른 원의 방정식이 존재합니다.
예,
이것은 3, 마이너스 4예요. 그래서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냐? x-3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4의 제곱이라 세울 수가 있어요.
응, 응,
그리고 요게 A의 원소이기도 하대요.
네,
그러니까 x하고 y가요. 아무튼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 있냐? 여기 중심이 3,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때 이제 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최대값을 구하는데 얘의 최대값은 거리가 가장 길어야 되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여기가 최소값이고 가장 가까운 얘가 거리가 최대값이라고 해요. 최대값을 구하려면은 거리가 이렇게 돼야 돼요. 그냥 이거 어떻게 돼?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는 여기가 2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 띄어진 부분하고 여기 길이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할 수 있냐? 바로 아주 대단한 방법을 쓸 수 있어요. 대단한 방법 아니고 피타고라스의 정리예요. 3. 얘가 길이가 3이죠. 그리고 y
관계 대명사의 what은
네,
일단 품사는 명사이고요.
네,
명사에는 아까 말했다시피 주, 모, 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what은 관계대명사 what은 아까 말했다시피 불완전이고요.
제 문장이? 네,
그리고 접속사
네,
that은
네.